작업자들은 완전히 멘탈이 나가버렸습니다. 위아래 두 개의 타원형 강철보 사이에 직경 이 미터의 기둥 스물네 개를 연결하라고 하더니 상단 강철보를 회전시켜 기둥을 비틀어 허리 부분이 잘록하게 보이게 만들라고 했거든요. 하지만 위아래를 균등하게 나눈 비율은 미적으로 아름답지 않았죠. 그래서 이번엔 상단 강철보를 안쪽으로 수축시켜 허리선을 위로 이동시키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작업을 했더니 보기에도 좋은 이상적인 황금 비율의 우아한 곡선이 완성됩니다. 이제 내부에 사백오십 미터 높이의 코어통을 세우고 고속 엘리베이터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최상단에는 백사십육 미터의 송신 안테나를 추가로 올렸더니 당시 세계에서 네 번째로 높은 타워가 돼버렸죠. 그런데 타워의 허리 부분이 너무 가늘어 태풍이 불면 부러질 수도 있다는 말이 나왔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타워 몸통 중앙부에 마흔네 개의 링 빔을 두르고 허리선 위아래로는 더욱 조밀하게 배치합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천백사 개의 사선 보강재를 사용해 마흔여섯 개 링 빔과 스물네 개 기둥의 교점을 연결하여 견고한 입체 삼각형 트러스를 구성하는데요. 동시에 마치 용이 승천하듯 휘감아 오르는 스물네 개의 역동적인 나선 곡선도 얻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경사진 상단에 회전 궤도를 설치하고 열여섯 개의 관람 캡슐을 매단이 전경을 조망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완성된 건축물이 바로 광저우 타워입니다.